아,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아쉬워서 제, 제가 아쉬워서요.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. 어, 어, 이 노래를 여기서 하는 게 맞나 고민했는데요. 신곡입니다. 네. 어, 잠시만요. 바나나 한 입만 할게요. 우와! 저 이제 알았어요. 우와, 감사합니다. 아싸. 아무튼 진짜 찐 막곡으로 신곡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어, 뭐 이, 이 노래에도 방금의 곡처럼 약간 같이 해주시면 좋을 부분이 있어요. 어느 부분이냐면 약간 쳐줄 수 있나? 오 그럼 또 그럼 또 안녕히 이런 부분이거든요. 계속 해주시면 돼요. 해볼까요? 오 그럼 또 안녕히. 가사는 오 그럼 또 안녕히. 한번 다시 해볼까요? 오 그럼 또 안녕히. 한 번만 더 연습해봅시다. Let's go! 셋, 넷. 너무 예쁘다. 네, 미래에서 기다릴게라는 노래 들려드리고 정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도영이었습니다.